근데 이건 내 질주 반응하면 신이야, 이건 질주 반응하면 <laughs> 방금. 나 뭐지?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우리 스폰 있다.
스폰이다. 어, 물면 살았다. 얘 스탬퍼였어. 벤시 있냐? 내 벤시 내가 할게.
나 한이. 나 한이 할게. 나 한이 이거 뒤로 폭 타고 갈게.
어, 씨발.
끌어줄게, 앞에.
아, 실패했다.
못 걸었다.
미안.
앞으로.
개버리고.
그냥 뗀다 이제.
깬다?
끌.
나이스.
돌돌 돌돌 돌돌.
돌끌, 돌끌, 돌끌.
나이스.
에, 제제.
나 환기로 갈게.
야, 이 씨발놈아.
<laughs> 하나 실컨 갔다.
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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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끌, 위에 끌.
아, 하긴 했어. 하나 실컨 갔어, 당연히. 어디로 가?
나간다, 나간다.
하나 실컨이야.
밖에 나갔어. 다리 쪽, 다리 쪽.
어, 빠르게 잡자.
어.
이거 내가 마무리, 마무리 해줄게.
밖에 안 잡아? 밖에 지금 톡 쪽, 톡 쪽.
쪽쪽? 오케이, 마무리할게. 어디, 어디로, 어디 쪽이야, 지금?
톡, 트럭 뒤에, 트럭 뒤에. 예?
어, 뭐야. 호수 나온 거 보다.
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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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.
나 실컨.
음, 실컨이야, 실컨, 라스트 실컨.
빠르게 가야 빠르게 가자.
야, 야, 정면에 계속 어글 끌어봐. 나 벤시 못 보게.
어, 내가, 내가, 내가 끌게, 내가 끌게, 내가.
나 풀링 이 초, 이 초, 이 초.
나도, 나도, 나줄래, 사람? 실패.
끌.
걸었다, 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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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
나이스. 질주 없, 없어, 없어, 없어.
칠줄 몰라. 나이스.
실컨을 가는데 길주가 있겠냐, 이 새끼야, 그러면.
상현이 형, 지워, 채팅. 채팅이 좀, <laughs> 약간, 좀 빡센 말이 올라왔던데, 방금.
혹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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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올라왔나요, 혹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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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입에 담기가 좀.
혹시 첫 글자가 에, 에, 에인가요, 혹시?
아, 아니요. 그 다른, 그 애는 중간에 들어가 있었고, 이제, 네, 네.
아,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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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에 있어요.
뭐, 우리 프로젝트 발작 다 했네? 어, 이러면은, 하면 녹일까?
저 앞에 있는 근데 혹시 경직은 누가 줘요, 근데?
한기 플레이? 아, 이거 근데, 아, 조용히 형 무조건 그것도 할 것 같은데, 간이. 저 맞들려가지고 저거 지금.
맥이 들어라, 씨발, 야채 들지 말고.
<laughs> 어떻게 알았네, 이 새끼.
<laughs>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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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앞에서 오, 씨발. 주대번. 앞에 성강.
아니, 이거 또, 나 성공할게. 앞에다 그냥. 저 멀리다가.
아, 간이 또 그거 같은데? 아, 그거다 또 간이. 안 보인다.
간 실패, 간 실패.
한시, 한시 빼. 한시 게, 한시 게, 한시 게.
녹일래?
한말지도? 왜?
어, 미안.
왜?
<laughs> 아, 미안.
깨야 돼. 야, 라이트, 라이트 들었다, 씨발.
뭐야, 이거. 라이트, 라이트 뭔데, 이거. 아, 빨리 아예.
정면 넷이야. 다섯, 다섯, 다 보인다, 다섯, 다 보인다.
일단, 일단.
에버 어떤 씨발년이냐?
제 죄송해요. 아, 이거.
에버 누구야? 야, 니네 일 번 눌러봐, 다. 둘 다.
<laughs>
<laughs> 야, 일 번 눌러봐.
지한이 형, 저, 어차피 전에 일 번 눌러보실래요?
야, 이 새끼 아니야, 이 새끼 아니야. 씨발, 얘는 개새끼. 야! 야, 자격시험으로 다 봤어, 개새끼, 이거.
<laughs> 태연이 근데 혼잣말 잘한다.
<laughs> 또, 어, 원래, 원래 항상 잘했어요, 원래.
너 뭐 했는데?
템포 그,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, 그냥.
저 전판에는 스폰이라서 스탬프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 디템포 하셨었어. 아, 그런가?
어.
빠져나와서, 빠져나오고 템포 하셨을걸? 아, 스폰템.
근데 딱 템포 두 마리긴 했어, 딱.
음, 그냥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다리 없냐?
자, 자리 없는 것 같은데?
다리 없다, 다리 없다, 다리 없다.
톡이다?
톡, 톡, 톡.
오케이.
톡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저 끌어볼게요, 일단 한번.
응.
못 끌었다. 둘, 최소 둘, 최소 둘.
응.
톡, 셋, 넷, 톡, 넷.
일막 지나간다, 나.
다섯, 다섯, 다섯.
그래요.
아, 떨어졌다. 그리고.
봤다?
나 다리 뒤에 먹을게, 다리 뒤에 먹을게, 다리 뒤에 먹을게.
다리랑. 아.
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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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한다.
먹긴 했어. 근데 나, 나 뒤쪽에 있을게, 아예 그냥.
오케이.
아, 실수했다. 들었다.
야, 뭐야, 이거.
야, 키라 지락, 키라 지락 없어.
응, 다리 넷.
짜겠다. 짰다. 같이 가봐. 야, 형, 화면 안 찍어. 새끼야.
된다.
둘 쳤어. 환측 하나? 환측 쳐들어봐. 둘.
하나 더.
좀 잡았어.
실내 둘. 나 실내 붙을게.
하나 위에 있는데, 이거. 나 위에 거 잡으러 갈게. 진짜 지켜봐, 거기. 못, 그냥 관만 찍으면 됐대.
나도, 나도, 나도. 하나 한 기? 잡았어?
예.
저 관, 관, 관 찍어봐, 그냥. 관이 없구나.
올라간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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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잡, 잡은 것 같아, 이거. 아, 아, 헛소.
잡았어, 이거.
나이스, 잡았다.
니가 못 잡아.
아니, 나 근데 나 중첩 타는 건데, 근데 초폭 간 새끼 어떤 새끼야. 나 그것 때문에 다 꼬였는데, 나 다리 올라가는 건데.
네?
아니, 그러니까 저 중첩 깔아놨는데, 그 중첩 사이에 누가 초폭 하나 더 깔아가지고, 쓰리폭 돼가지고 못 올라갔거든요. 개빨라가지고. 아, 그냥 높게 안 뜨고. 이걸 뒤에 같이 먹어놓는 건데, 원래.
어, 카스 들어왔네.
<laughs> 야, 이쪽 연막 가봐, 얘들아. 정면에다가.
어디? 백매?
어.
씨발, 안 깨봐, 이거.
Three, two, one.
뭐, 하나.
아, 해봐.
나 바퀴다?
어?
나다.
아,
앞에서 봤다.
나 간이 먹고 있어, 얘들아. 간이 먹고 있어.
아니, 어딨어?
오케이.
들어. 나한테 셋.
아, 하긴.
앞에 나가자, 우리 그럼 앞 나가자.
우리 쬐다. 다리로 와, 성현이 형. 다리로 와도 돼. 내가 먼저. 여기 셋. 들어. 오케이.
너 지, 나 집 하나 쬐어?
오케이.
아.
어, 이제 포할 거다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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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줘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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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사, 사, 사줘.
나 실내 나갈게, 지붕으로.
다, 다시 와봐, 그나마.
나가, 나가, 나가봐.
다, 다, 다. 다 쏴줄게, 다 쏴줄게. 와봐. 와봐, 빨리, 빨리, 빨리 와봐. 나이스.
눌렀어, 눌렀어. 앞에, 앞에,
몇 보야?
나, 나, 앞에 돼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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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날아갈 수도 있다, 이거.
야, 뒤에 올랐다, 뒤에 올랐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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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제발, 쏴줄게, 그냥 이거. 쟤, 간이 세퍼.
야, 라이트 엔진, 뒤에 라이트 엔진, 뒤쪽 라이트 엔진, 실내 쪽.
아, 총알이 없다.
나한테 막 붙여놨어. 나한테 포 실내 들어왔어. 나 실내 들어왔어.
라이트 실래?
예?
할만.
아, 씨발!
아, 뭐야.
야, 집 집안으로 벤시 들어갔어요. 야, 똥구멍 가니, 똥구멍 가니, 똥구멍 가니.
위에, 위에서 간이 내려온다. 조연님.
위에 왔어, 간이 왔어. 나 진짜 잘못 쳤고. 아이고, 까비. 할만하다, 자, 이거. 총 뭐냐?
플레, 플레 넷이었어요. 우리 에버.
얘 에버 아니냐?
응.
얘 질주 있을걸?
플링. 있어?
어.
라이트! 라이트!
야, 야, 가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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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, 가니, 포. 경사. 뒤에 벌어지, 벌어지, 벌어지. 오, 씨발.
오, 그, 예? 아이고, 아, 질주, 질, 질주 있는데.
아이고야. 까비, 까비, 까비. 이 새끼 있으면 그냥 어차피 무적인데, 얘 진짜 도약하지, 제대로. <laughs>
아, 나 아다리 족같다, 근데.
이거 우선 멸종인가?
몰라? 아니, 나 근데 씨발, 나 근데. <laughs> 아니, 나 앞에 질시키고 돌리고, 앞, 앞에 그냥 서 있는데, 발샷 차징 날라온 게 딱 죽었거든요, 저. 발샷 차징에 라이트 쭉 밀려난 거. 그거에.
응.
딱 그거에 딱 죽었어요, 바로.
아. 아, 아, 아. <laughs> 라이컨 맞죠? 나이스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다리다.
꼭 가볼게.
예. 아, 진짜 중국 중파 중국 중파했다.
뒤쪽. 나 살짝 빠질게. 나이스.
나 벤치 뒤에 있을게, 그냥 이거.
응.
건네게 해봐. 지하 처음 거 보내, 그냥.
예, 살짝 녹일 것 같은데.
어, 컴한다.
탱크 녹음, 탱크 녹음.
녹여? 나 그냥 정면 갈게, 지하 이거. 안
우리 안 죽긴 해.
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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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해,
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, 안
야, 우리 안
핑해, 핑해, 핑해줄게,
갈게, 안 갈게.
죽어, 우리 안 죽어, 우리 안 죽어, 우리 안 죽어.
핑해줄게.
처음 거 버려, 저야. 처음 버려.
안 됐다. 네 명.
저거 찍어. 끌었어, 끌었어, 끌었어. 들어가는 거 끌었어.
뭐, 이거 못 잡았다, 저거.
집중 해봐.
잡았어.
오! <laughs>
잡았어. 나이스. 어떻게 걸었노?
나한테 개벌 이 새끼인데, 이거? 딱 봐도.
라스트 사람이다.
청 먹어놓을게, 언니, 나.
얘 실내 들어갔어, 아까.
어디 갔지?
실컨 아니야?
아니, 계속 청, 아, 청 먹어놓을게, 계속 그냥.
실컨, 실컨. 실컨, 실컨.
오케이.
못 걸었어. 올라왔다, 물범이.
나이스.
오.
오.